연예림의 또 또 또 또간
또 간 집! 아, 또 한 집이야.
이제는 아 또 한 집. 자, 연예림의 또 또 또 또 한 집.
또 한 집!
<laughs> 존나 옛날 스타일이다. 아니, 무슨 짤이 돌더라고요.
어떤 짤이죠?
그냥 예림 선배가 생각이 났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태까지 안 밝혔던 수술이 있어요.
무슨 수술 하셨어요?
아, 근데 베트남 영상 보니까 쌍꺼풀 다시 해야 될 것 같던데?
아씨! 자, 예림 씨 눈 몇 번 하셨나요?
여덟 번이요.
여덟 번이요. 코 몇 번 하셨나요?
네. 세 번이요?
입 몇 번 하셨나요?
어, 이번 안 했어요. 교정했어요, 교정.
아, 교정?
네.
어, 치아는 미백하셨나요? 안 하셨네요.
치아 미백한 거예요.
아, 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하고 나서 또 아메리카노 먹으니까 이게 다시 노래지더라고. 네.
아, 그렇구나.
네.
어, 나서 아메리카노를 먹는데 왜 그러죠?
아!
가슴 몇 번 하셨어요?
가슴 한 번 했습니다.
어, 어, 아래로 더 한 거 있나요?
가슴 했고, 아래 제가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총 여덟 번, 세 번, 한 번. 총 열세 번 한 <laughs> 잘 못세요.
숫자 잘 보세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사진을 캡처한 게 있어요.
어, 진짜요?
아니, 무슨 짤이 돌더라고요.
어떤 짤이죠?
짤이 도는데 이거를 예림 선배한테 직접 보내면 욕을 먹을 것 같고 찍어달라고 했을 때 이제 이거를 꼭 보여줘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그냥 예림 선배가 생각이 났어요.
<laughs> 아, 진짜 개새끼야. 실리콘 화장하면 녹는댔어, 의사 선생님이.
아, 근데 화장 말고 이제 묻을 수도 있잖아요.
제 후손들한테 말할게요. 저는 꼭 화장을 해주세요.
눈부터 이제 차례대로 한번 가볼게요.
네.
어떻게 여덟 번까지 하게 됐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래요. 이거를 제가 해명 아닌 해명을 하자면,
네. 첫 번째는 했어요. 그러고 나서 어땠어요?
첫 번째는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졸업식 날 이제 십이월에 이제 수능 끝나고 십이월에 했어요.
네. 와, 어렸을 때부터 눈을 떴네요. 야, 나는 성형 아니면 안 되겠다!
그게, 그게 아니라 제가 풀로 만들고 다녔어요. 근데 이게 라인이 처져가지고 눈을 뜨면은 눈이 이렇게 감기는 눈이 됐었어요. 졸업식 날 애들이, 보통 애들이 야, 너 눈 했어? 진짜 잘했다 이러잖아. 근데 나한테 뭐라 했냐면, 어, 쌍꺼풀 했어? 어. <laughs> 나도 이미 망한 거 알아. 근데 애들이 와, 너 쌍꺼풀 했어?
음,
잘 됐다 이게 아니라 어? 어, 너 쌍? 어... 이러는 거야.
순수하다, 친구들.
아, 그래서 어, 그러니까 거짓말 못할 때잖아, 고삼 때면은.
어, 순수하다, 순수하다.
근데 눈이 약간 내가 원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눈이 아니라 정말 내가 원하지 않았어요. 나는 그렇게 아웃라인으로 하고 싶지 않았는데 되게 두껍고 코도 막 아바타코로 눈코를 한꺼번에 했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정말 첫 단추를 잘못을 이렇게, 이렇게 깨니까, 첫 단추를 이렇게 끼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 끼는 과정이 여덟 번이었다.
어, 어,
그러니까 그때 앞트임도 해가지고 괜히 되게 막 이렇게 인상이 세 보여가지고 앞트임도 다시 막은 거 아니에요.
자, 여러분 첫 단추를 잘못 끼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여태까지 안 밝혔던 수술이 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사실 어, 안 밝혔는데 사람들이 질문을 하더라고.
와.
그래서 약간 나는 의아했어요.
어, 무슨, 무슨 수술 하셨어요?
윤곽이요.
윤곽은 어디 하는 거예요, 근데 도대체?
윤곽은 양악이랑 다르게,
여기 광대를 이렇게 조금 살짝 깎고 턱 밑 절골, T절골이라고 해서 T자로 이렇게 뜬 다음에 여기 살짝 안에를 긁어서 다시 이렇게 넣고.
그리고 여기를 깎고 윤곽 삼 종, 그게 윤곽입니다.
음, 얼굴은 거의 챗 지피티 이런 수준이네요. <laughs> 그냥 다 만들어진 거네요.
사실 윤곽하고 알아본 사람이 없었어요. 내가 윤곽을 했는데 사람들이 와 너 진짜 예뻤다 이게 아니라 할 뻔했다 약간 이 정도니까.
어.
그리고 심지어 나 이번에 폭스클럽 댓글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 나 이거 존나 긁혔어. 아, 코 재수술하지 마시고 윤곽하시지. 한 거야! 한 거라고! 그, 그 댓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와, 근데 되게 잘하신다.
뭐여?
<laughs> 어, 아니, 그냥 좀 얼굴, 좀, 아, 윤곽하시지.
뭘요?
저도 약간 같은 마음이거든요.
니마삼마.
<laughs> 근데 옛날 사진 먼저 한번 띄워주실 수 있나요? 아, 여기. 대문짝만하게. <laughs> 많이 바뀌었네요.
있고.
인조인간 로버트. 눈 수술 어땠어요? 많이 아팠어요?
아, 눈 수술이 사실 첫 번째는 아픈 것보다 불편해요. 왜냐면 눈 수술은 그거 알아? 재우고 하지 않아. 눈, 아, 너 얘는 수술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음, 나 해본 적 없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눈 수술은 눈을 째잖아. 그럼 피가 나는 게 느껴져 여기 이렇게.
으악!
근데 자 떠보세요 이래. 왜냐면 의사도 눈을 감았을 때랑 떴을 때랑 다르잖아 눈이. 그래서 째고 꼬맨 다음에 자 떠보세요 그러면은 눈이 안 떠져.
으악!
피가 이렇게 흐르는 게 느껴지는데 어떻게 떠.
으악!
근데 아프진 않아. 왜냐면 여기 다 극소마취를 해가지고. 근데 눈을 떠보세요 그러면 누워서 눈을 계속 떠야 돼.
음.
다시 감아보세요. 꼬매. 다시 떠보세요. 이거 반복이야. 그래서 막 근데 고통스럽진 않은데 그 느낌이 불편해.
어, 언니, 저 십이 년 전에 눈 앞트임 망해서 인상 세 보이는데 앞복할까요? 다시 벌어진다는 얘기 때문에 고민만 N년째.
너 앞복이 뭔지 알아?
유유. 앞복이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수술을 <laughs> 뭐냐면 앞트임 복원이 앞복입니다.
딱복, 물복. <laughs> 어,
앞트임 망해서 세 보인다고 하는 분 앞복 왜 고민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앞트임이 다시 벌어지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잘 돼서 앞트임 이후로 인상이 순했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저는 진짜 후회가 없어요. 그래서 앞트임 복원은 정말 추천드립니다.
어,
이게 성형이 그리고 유행이 변하거든. 내가 스무 살 때는 약간 제시 같은 그런 이국적인 외모가 인기가 끌 때야.
어,
그래서 앞트임을 세게 했었어.
어.
근데 지금은 약간 순한 느낌이?
안 쓰는 것 같네요. <laughs> 코 수술로 이제 넘어가 볼게요.
예. 네네. 음.
근데 코는 어떻게 하다가 세 번을 하신 거죠?
옛날 사진 보면 알겠지만 제가 복코잖아요. 복코가 개선이 안 됐어요, 첫 번째 수술은. 그래서 나는 좀 나, 날씬한 코이고 싶다.
어...
그래서 두 번째 수술을 했어요.
어...
나름 만족했는데 내가 이십 대 한 이십팔 살에 했는데 재수술을 코가 점점점 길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야. 왜 그런가 했더니 귀 연골 여기 올려놓은 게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온 거지. 그래서 한 거예요, 이번에 다시. 여러분 그거 알아요? 사람이 제일 성장을 늦게까지 하는 데가 코래요. 이십 대 후반까지 자란대, 코가.
어... 어, 그래서 코 수술을 할 거면 이십 대 넘어서 해라.
사실 이거는 의학적 견해가 아닙니다. 그냥 저의 뇌피셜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믿지 마세요.
얼굴을 보고 믿을 만큼만 믿으세요. 저는 사실 안 믿어요.
<laughs> 죄송한데 그렇게 하면 이걸 누가 봐요?
예. 아니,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중간쯤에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네네네. 맞아요. 내가 원래 예뻤으면 이렇게 성형을 했겠어?
예뻤어요.
아까 안 예뻤다며.
누구나 다.
아까 안 예뻤다며. <laughs> 고등학교 때 개빠가리였다며. 너 우리 엄마한테 일릴 거야.
언니, 저 코 수술 욕심부려서 왕창 높였더니 아바타 됐어요. 재수술할까요? 콧볼 축소는 추천하나요?
어, 제가 그 코스를 욕심부려가지고 여기가 엄청 높았거든요. 그래서 아바타 같은 코여서 이번에 여길 내린 건데, 그래서 저는 재수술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그리고 이 콧볼 축소는 봐봐요.
아,
이렇게 한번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콧볼 축소가 사실 자연스럽게 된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음.
개인적으로 저의 추구미는 아니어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 자, 다음 이제 너, 내려가서 치아 교정한 거는 어느 정도 만족도가 있으신가요?
치아 교정이요? 저는 근데
아우, 누렇네요.
<laughs> 교정을 추천하는 이유는 교정하고 나서 웃는 모습, 이 웃는 삼각형이 되게 생겨서 뚜렷하게 웃는 게 좀 이뻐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그러네요. 딱 진짜 그 수학의 정석처럼 미소의 정석이에요. 이게 진짜 성형으로 만들어낸 미소 아니에요, 그쵸? 교정과 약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수학의 정석처럼
미소의 정석.
<laughs> 수술을 하면 할수록 정석적인 미녀가 되긴 해. 근데 본인의 매력은 없어져요. 그러니까 나는 수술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수술 추천하지 않는다니까.
음,
대부분 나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은 이미 수술해서 망하거나 좀 본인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이 물어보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열 번 넘게 하셨는데 제일 이제 추천하거나 제일 만족하는 곳이 어딘가요?
네. 어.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윤곽이랑 가슴.
이유는요?
가슴은 사실 만족도가 제일 큰 수술이에요, 여자들한테. 이거 하면은 약간 좀 딱 붙는 옷도 입기 좋고 이러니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만족도가 높다, 여자로서.
음,
윤곽은 티가 안 나서.
음,
왜냐면 그냥 어, 나 살 빠졌다 이런 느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 성형의사 선생님한테 아버지라고 부른 적이 있어요?
<laughs> 질문에 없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도 궁금할 수 있잖아요.
질문에 있는 것만 좀 해요. 뭘 아버지라고 불러요. 우리 아버지가 있는데 버젓이.
알겠어요. 아, 왜냐면 이제 새로 태어나게 해주신 의사 아버지시니까 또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아버지가 열세 명이 있어요.
또 또 또 또 간 집은 아니네요. 그러면은 열세 번 아버지가 바뀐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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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집이죠.
또 또 또 또 생긴 아버지. 여기 상처가 있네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이건 술 먹다가 넘어져가지고.
그 이건 안 고치시고.
저 이것 좀 쳐, 차, 이거 고치고 싶어요. 이 상처를 내가 레이저로 몇 번 조져봤는데 안 고쳐지더라고.
저도 상처가 안 없어져요. 저는 저 교통사고 났었거든요.
어디? 아, <gasps>
윙가디움 레비오사.
해리포터네.
네, 해리포터예요. 저.
근데, 근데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열 번 정도 했는데 안 없어져.
허리포터. 허리포터. 여러분 상처는 안 없어집니다. 조심하세요.
진짜 그래서 내가 쌍, 쌍꺼풀을 조심하라고 하는 거야.
상처는 안 없어져요.
그러니까 수술 한 번 할 때 잘하라고 하는 거야.
음, 몸매 비결 이런 거 많이 물어봐요.
몸매 비결이요?
네, 몸매 비결. 옆에서 봤는데 진짜 안 먹어요.
아, 근데 <laughs> 저 진짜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안 먹는다기보다는 그쪽이 많이 드세요. <laughs> 전 깜짝 놀랐어요, 진짜. 여행 가서 느낀 건데, 아니 배가 터질 것 같아. 또 먹어! 계속 먹어. 그래서 내가 와 진짜 많이 먹는다고 생각했어, 솔직히. 미진이는 먹는 거에 비해서 안 찌는 거야.
아, 나 운동을 많이 해요.
형부가 농구 선수잖아. 진짜 백구십육보다 더 먹어. 아, 진짜로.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저는 성형은 제가 시작한 이유는 어, 예뻐지고 싶어하는 욕구가 너무 컸어.
음, 음,
외모적인 자격지심이 진짜 심했어요, 저는. 근데 그 외모적인 자격지심을 채우려고 막 성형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만족이 됐냐? 아직도 내 얼굴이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성형을 하기에 앞서서 마음의 치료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을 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 성형을 좀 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진짜 합니다.
음,
나는 왜 그때 그렇게 날 못생겼다고 생각했는지 지금 생각했을 때 그 어릴 때 예림이가 좀 불쌍해.
음,
예쁜데 괜히 건드렸다가 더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게 아닌지 고민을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성형. 그러니까 맞아 맞아.
본인을 사랑하고, 에? 그냥 스타일에 맞게 잘 꾸미세요. 지원이 성형 안 해도 얼마나 예뻐졌어요.
맞아 맞아. 내가 내가 지원이한테 맨날 착장이랑 섀도우 같은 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음, 에, 화장법을 바꾸고, 에, 결론.
어. 어쨌든 여러분 결론은 정말 이거 뻔하디 뻔한 얘기거든요? 근데 본인을 사랑해라.
음, 여기 아래 보면은 연예림 씨 화장품이 있어요. 뭐 화장품이 좆도 없죠?
개 많아요. 안에도 있어요.
여기에나, 여기에나 돈을 쓰지. 예쁩니다, 지금. 예쁘세요.
아 근데 베트남 영상 보니까 쌍꺼풀 다시 해야 될 것 같던데?
아, 씨!